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우스밤의 다면체킹 보드게임을 만든 다면체킹팀의 김나윤,
박서진,
안희선입니다.
저희는 이번 프로젝트에서 다면체의 특징과 정다면체에 대해 탐구하고 그 결과 우리들만의 다면체 보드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보드게임을 만들면서 한 탐구 과정은요. 다면체의 정의와 구성 요소를 알아보았습니다. 그 다음엔 정다면체의 특징과 전개도를 탐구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면체를 이용한 수학 보드게임을 계획하였습니다. 보드게임판을 수학 문제를 이용해 제작하였습니다. 정육면체, 정십이면체, 정팔면체를 이용해 주사위를 만들었습니다. 아르키메데스 다면체 1번, 3번, 4번을 이용해서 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회전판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면체킹 게임을 해보았습니다.
저희가 만든 보드게임의 게임 규칙은 1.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합니다. 2. 회전판을 돌려 주사위를 정합니다. 3. 주사위를 굴려 앞으로 갑니다. 4. 칸에 있는 문제를 풀거나 미션을 수행합니다. 이때 미션을 수행하지 못하면 그전 자리로 돌아갑니다. 5. 반복해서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승리합니다.
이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계속. 삼각형. 아, 1 걸려야 되는데. 삼각형. 1, 1, 1, 1, 1. 나지? 넘어왔을까? 떨어졌어. 나. 나 가야 되는데 1 걸렸어. 빵! 아. 오각형. 5. 5. 5. 네. 한 번 더.
1, 2.
한 번 더. 삼각형. 5. 1, 2, 3, 4, 5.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몇 가지일까요? 11가지입니다.
맞나?
맞습니다.
삼각형. 안 돼!
예.
아. 삼각형. 1, 1.
삼각형. 이거 올려.
예.
삼각형. 꽝. 나 안 가? 나 아까 나 안 갔잖아. 삼각형.
이렇게 치네. 이렇게 치네.
4! 처음으로. 안녕.
<laughs> 어떡해.
삼각형. 예. 이거 아닌데? 꽝!
아.
<laughs> 꽝! 너무 안 건가?
응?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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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빵.
사각형.
에.
왜 우리 안 처음이야?
1, 1,
3!
1이? 1
3이야.
정육각형으로 이루어진 정다면체는 왜 만들 수 없나요? 정육각형 3개가 모이면 평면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각형.
여기 있다. 까지 할 거야.
삼각형. 삼각형. 1, 1, 1, 1, 1.
예!
아. 원래 하세요. 가운데서. 가운데서. 안 돼.
아, 정말.
위에 나가줄게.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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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시작.
반짝, 반짝. <laughs> 작은 별 아름답게 비치리.
박수.
와. 이렇게 해서 이 보드게임에 도착하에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것입니다. 저희는 시간 관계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보드게임을 하면서 느낀 점은요. 보드게임을 즐겁게 하니까 정다면체를 이해하기 쉬웠습니다.
저는 정다면체에 대해 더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정다면체를 이용하여 보드게임을 만들 때 정다면체에 대해 더 알게 되어 재밌었습니다.
이상으로 다면체킹 보드게임을 만든 다면체킹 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